어느 날 바쁜 일상 속에 휩싸여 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땅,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 당연하게만 여겼던 모든 것에는 수많은 세대의 숨결과 기록이 깃들어 있음을 말이죠. 그들이 남긴 고난과 노력이 바로 그것이 오늘의 삶을 지탱하고 있음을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역사라 하면 고리타분한 과거의 일이라 치부하며 내 삶과는 무관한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저 침략과 패배로 점철된 아픈 기억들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겠느냐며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외면했죠. 역사를 잊은 순간 내 삶의 뿌리도 사라져 갔습니다. 감사함을 잃었고 삶의 목적은 흐릿해졌으며 어려움을 이겨낼 의지도 서서히 사라져갔습니다. 조상들이 물려주신 지혜와 가르침은 어느새 희미해졌고 반복되는 무료한 일상만이 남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바친 안위와 손홍록 선생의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은 왜 그들은 목숨을 걸고 역사를 지키려 했을까? 그들에게 삶이란 역사란 무엇이었을까? 수많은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들의 삶의 이야기는 잃어버린 제 삶의 방향을 찾게 해줄 길라잡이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제게 그들의 발자취는 감사와 헌신의 의미를 다시금 깨닫게 해줄 것이라는 예감을 주었습니다. 안위와 손홍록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 그들의 여정이 시작된 곳, 전주로 향했습니다. 조선 왕조의 발상지인 전주. 이성계는 왜구를 평정하고 돌아가는 길에 전주 오목대에 들려 새로운 왕조를 개창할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조선 왕조의 혼이 서려했던 땅, 전주. 조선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를 모신 경기전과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하던 사고가 있던 이곳에서 저는 그날의 숨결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왕조의 혼이 깃든 성지 위에 험난한 임진왜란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1592년의 봄날, 왜군이 부산에 상륙하던 그날, 역사의 숨결은 위태로웠습니다. 전주사고의 실록, 수많은 세대의 기록, 나라의 혼이 담긴 그 책들이 파괴될 위기에 처했을 때 안의와 손홍록, 나이든 두 선비는 노구를 이끌고 실록을 숨기기 위해 달려왔다고 합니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실록을 지키려 한 그들의 삶은 저에게 경외감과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오늘날 잘 닦인 길로도 60km나 되는 거리. 과거 전란 속 그 길은 험난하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으니 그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힘들었을지조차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전란 속 험난한 길을 걸어 내장산에 도착했지만 그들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더욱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 험한 절벽과 골짜기로 둘러싸인 용굴암과 은적암으로 향했습니다. 험한 절벽과 낭떠러지를 따라가는 그 길에서 그들은 무거운 실록을 등에 짊어지고 바위마다 손을 짚으며 숨을 고르고 발을 내디디셨습니다. 목숨을 걸고도 지켜야 한다는 그 결심 없이는 걷지 못할 길. 안의와 손홍록 선생께서는 그 길을 걸으며 조선의 역사를 지켜내셨습니다.
오늘날 계단이 있음에도 오르기조차 숨이 가쁜 이 길을 그때 그 전란의 시절 안의와 손홍록 선생을 생각하며 한 걸음씩 발을 내디딜 때마다 역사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담겨 있음을, 그들이 왜 역사를 지키고자 했는지를 이제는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용굴암에서 시작된 수호의 여정. 안의 손홍록 선생과 무사 김홍무, 내장산 영은사 주지인 승려 흘묵, 그리고 근처 마을에서 정재인 백여멍은 함께 실록을 밤낮 없이 지켜냈습니다. 어느 날은 안의 선생 혼자, 어느 날은 손홍록 선생 혼자. 그들은 그 긴 여정을 통해 실록을 지켜냈습니다. 그렇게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매서운 추위가 몰아치는 겨울로 계절이 흘러가는 동안 그들의 헌신을 조금이나마 느끼고자 여름과 겨울 그들의 삶에 담긴 깨달음의 산길을 오르고 내리며 그들이 지새웠을 수많은 밤을 생각했습니다. 370일간의 숙직 53일을 함께 227일을 홀로 지킨 안의 선생, 196일을 홀로 지킨 손홍록 선생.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벼슬을 거절하며 오직 나라와 후손을 위해 그들의 삶을 바치셨습니다. 그들의 삶을 회상해보니 이제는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헌신과 의지, 그들의 삶이 바로 역사임을, 그것이 조선왕조실록임을 이제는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마음속에 충정과 후손을 위한 생각만을 담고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실록과 어진을 지켜낸 두 선비. 안의 선생께서는 그 길에서 병을 얻어 마지막 숨을 거두셨고, 손홍록 선생께서는 남은 삶을 바쳐 끝까지 임무를 완수하셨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존재할 수 없다는 그 교훈을 그들은 자신의 삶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소중한 선조의 지혜와 의지를, 헌신, 노력, 감사와 같은 삶의 목표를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보여주신 삶의 자세, 역사의 중요성을 알기에 저는 새로운 다짐을 합니다.
그러니 안위와 손홍록 선생께서 듣고 계신다면 그들의 헌신으로 지켜낸 조선왕조실록이 현재까지 살아남아 우리의 오늘을, 우리의 미래를 어둠 속에서도 밝히고 있다고. 이제는 우리가 당신을 기억할 차례라고. 하늘에서라도 마음을 한결 놓으실 수 있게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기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기억하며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기록을 함께 써 내려가겠다고 다짐하겠습니다.